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온 송혜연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두 주에 걸쳐서 북한 지역의 교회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량강도 도 소재지인 혜산에 있었던 혜산진 교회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또 오늘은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계시는 몇 분이 피피티로만 보니까 집중이 안 된다고 목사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고민하다가 여러분에게 저희 얼굴도 조금씩 띄우면서 북한 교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량강도 혜산은 산의 혜택으로 살아가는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혜산은 예전에 북방 방어를 위한 진이 있어서 혜산진이라고 했었는데요. 저희 육이오 전쟁 때 이곳에 진격한 국군 부대가 지금까지 혜산진 부대라고 쓰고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과 관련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혜산진 부대 안에 혜산진 승리교회가 있습니다. 혜산은 천구백오십사 년 시월에 군에서 시로 승격되기도 합니다. 혜산은 이제 압록강 상류에 있는 국경도시로서 도의 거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부는 삼수군과 남부는 갑산군, 동부는 울흥군, 북부는 보천군과 접해 있으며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중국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행정구역이 이십오 동 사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혜산 지도를 한번 보실게요. 혜산 새롭게 좀 많이 바뀐 구성된 모습도 보이는데요. 량강도는 특별히 북한 혁명운동의 중심지입니다. 나중에 이제 량강도 군안에 있는 교회들을 차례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혜산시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혜산시에 있는 인터넷 자료가 많지 않아서 우리 탈북민 목회자님들께 많이 연락해서 물어봤습니다. 먼저 저희가 혜산시 전경을 한번 볼게요. 지금 새롭게 아파트가 많이 일떠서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혜산이 혜산 경제개발구로 선정이 되면서 많이 지금 바뀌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혜산시 전경, 중국에서 이제 압록강 이렇게 여러분 강을 보고 계시죠? 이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저기 혜산시가 여러분 전경이 보이게 됩니다. 대부분 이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여름에는 이렇게 또 나와서 물놀이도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겨울에 혜산은 생각외로 너무 좀 칙칙하지만 그래도 혜산하면 이제 눈이 많이 오는 굉장히 북방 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울에 혜산도 좀 가서 한번 구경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대부분 혜산에 가면 뭐가 제일 유명합니까? 라고 얘기를 물어봤습니다. 보천보 전투 승리 기념탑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보천보 전투 승리 기념탑은 중국인들이 혜산시를 걸쳐서 백두산으로 이제 올라갈 때 관광 코스 일 순위 꼭 여기를 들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압록각. 혜산분들이 아, 압록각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들었는데 이게 해산면옥이라고 북한분들은 주변에서 이야기하신다고 합니다. 압록각 옆에 이제 보면 감자 녹말, 녹마국수가 있지 않습니까? 북한말로 감자 녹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감자를 이제 가려내서 거기 앙금이 가라앉지 않습니까? 그걸로 이제 만든 국수인데 굉장히 하얀데요. 언 감자로 만든, 북한에 있을 때 대학 때 농촌 지원을 이제 갔었습니다. 그때 언감자 떡을 처음 먹어봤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그 녹말국수로 만든 건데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보면 혜산예술극장, 예, 보고 계시죠? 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거는 김정숙 사범대학. 북한으로 말하면 김정숙 사범대학 하면 혜산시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도쪽으로도 김정숙 사범대학에 이제 진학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포천 청년역인데요. 제가 혜산 청년역이라고 잘못 기재를 했는데 혜산과 삼지연을 연결하는 철로가 개설되면서 새롭게 이렇게 역이 만들어졌습니다. 혜산에는 또 이제 그 요 혜산 청년역 중심으로 혜산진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역을 소개하는데요. 혜산 청년역 주변에 시 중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 보안소도 있고요. 모란 상점이라 그래서 외화상점, 그러니까 외화상점에서 달러를 취급하지 않습니까? 외화상점이 있다고 합니다. 또 혜산에 이제 삼 급 호텔인 혜산 호텔이 있다고 자랑하셨는데 그 사진이 이제 나오지 않아서 제가 출처를 찾지 못했습니다. 네, 혜산하면 이제 량강도 혜산경제개발구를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북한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여기서 이제 들쭉술하고 홉이라는 맥주를 내는 원로 공장이 량강도에 있습니다. 특별히 혜산에 있는데요. 이 홉이라고 하는 맥주 내는 원료는 유럽에 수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혜산 들쭉 가공 공장을 내오고 좌측에 보는 백두산 들쭉술이라고 이제 상표를 냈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제 생산하고 있습니다. 혜산경제개발지에서 관광 휴양으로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요. 북한 천년기념물 삼백사십사 호 내곡 온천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혜산시에 있는 보천보 내곡리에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가까이에 해상 비행장이 있습니다. 개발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혜산에는 이제 어떤 분들이 얘기를 하시기를 량강도 일보가 있고요. 혜산 방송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그래요? 그랬더니 혜산이 이제 혁명 전적지가 많아서 혁명 전통 교양을 강조하기 위해 방송에 굉장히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숙 사범대학 외에 가림천 의과대학, 혜산 양강대학, 뭐 학교만 오십 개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혜산이 지금 새롭게 굉장히 이제 많이 관광지구로 개발되면서 바뀌어져 가고 있는데 요즘 중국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저희가 중점적으로 살펴볼 내용이 혜산 청년역 중심에 있었던 저희가 혜산진 교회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해장동, 여기 밑에 여기 중간쯤 보시면 해신동 요 주변에 바로 백화점 있는 그 주변에 혜산진 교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혜산진 교회는 천구백십육 년도에 설립이 됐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혜산 청년역이 있는 어, 주변의 교회에 위치해 있었다고 합니다. 유관지 목사님의 그 인터뷰 자료에 의하면 혜산진 교회가 설립될 때는 이 지역이 갑산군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해산읍으로 개편이 되었고요. 천구백사십이 년에 해산, 다시 해산군으로 편입이 되었고요. 제가 처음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산시가 되면서 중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혜산진 교회에 어떤 분들이 사역을 하셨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립자는 이제 김택서의 이인규, 신마리와 신승필이라는 분들에 의해서 세워졌는데요. 천구백십육 년 조선예수교 장로회 사기 학헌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년의 갑산군 혜산진 교회가 설립되다 선시의 전도인 김택서가 내하하여 전도함에 이은규 사조에서 양가족이 해집하여 예배하니 비로소 교회가 설립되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택서 목사님은 이제 천구백이십이 년에 평양 장로회 신학교를 들어가셔서 졸업하시고 함중노회라고 하셔서 그곳에서 어, 성진, 제가 지금의 김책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이제 목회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신마리아라는 분이 혜산진 교회를 시무하게 되시는데요. 전도부인 신마리아가 부임해 와서 도와줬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이 신마리아 분은요, 여기 좌측에 보는 신의경이라고 해서 와이엠씨에이라고 설립하신 신우경 분의 어머니 되시는 분입니다. 이제 신마리아 이분은 기독교 여성 교육자시고요. 평신도 지도자인 신우경의 모친입니다. 그리고 한국 최초 의학 박사로 의사인 김정동의 둘째 언니입니다. 원래 이분이 이제 김마리아인데요. 신시성을 따라서 신마리아로 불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신의경 씨랑 같이 활동했던 김마리아 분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신마리아 이분은 신의경 씨의 어머니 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혜산진 교회를 시무할 때 천구백이십 년도에 천이백 원으로 새 예배당을 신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해에 혜산진 교회에서 열린 사경회의 영향으로 그 옆에 아마 운정리 교회가 있었는데 예배당에 이제 가득가득 사람이 모여서 유명한 교회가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 천구백이십이 년에 운흥리 교회, 교인들이 다섯, 여섯 명이 이제 혜산진 교회 부흥회에 아마 참석했었나 봐요. 함께 금식하고 함께 연보, 헌금을 해서 전도인을 파송해서 사십 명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굉장히 많이 부흥했다고 합니다. 신마리아 이분이 이제 사역을 하시고 나서 하윤청 장로님께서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장립되시고 시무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역하셨던 분이 우리 김경중 목사님이신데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수-, 어, 순교자로 굉장히 알려주신 분입니다. 이분은 천팔백구십사 년에 함경남도 홍원군 홍원읍 출생하셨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평양장로회 신학교를 졸업하고 첫 목회진 혜산군 혜산읍 혜산리의 지금 현재 장로교회, 여기 혜산진 교회에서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봉직을 하시다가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함경남도 함흥의 운청리 교회로 옮겨 시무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아마 좀 더 학업하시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일본에 건너가서 신학을 또 공부하시고요. 천구백삼십사 년에 도쿄에 있는 사요야마 학원 신학부를 졸업하셔서 다시 귀국하셔서 고향인 함경남도로 돌아와서 역시 운청리 교회를 다시 맡아 목회에 전념하셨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함남노회 노회장에 파송되어 활약하기도 하셨는데요. 천구백사십삼 년 신사참배를 바-, 반대하셔서 오 개월 동안 형무소 생활도 하셨고요. 그때 이제 일제가 이제 신사참배를 강요했잖아요. 그때 뭐 굉장했다고 합니다. 공성요배, 동방요배, 가정과 교회에 가다남이 설치하게 하고 막 이렇게 강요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신사참배 적극 반대 의사를 표명해서 형무소에도 갇혀서 고생, 고생을 하셨는데 겨우 독립이 됐는가 싶었는데 이번에는 북한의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와서 교회와 교인들을 너무너무 핍박해서 목사님이 이제 월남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월남을 하셔서 이제 서울 후암교회를 이 년간 시무를 하셨는데 육이오 전쟁이 터지게 돼요. 서울에 그 공산군이 막 몰려올 때 교회와 성도들을 피신하시고 본인은 피신을 못 하셨습니다. 그래서 납치 후 이제 순교를 되셨는데요. 참 훌륭한 저의 선진들이 정말 주의 일에 헌신하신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에는 이제 혜산진 교회가 안상필 목사님이 담임하고 있었는데요. 앞에서 한번 이름이 나왔던 하윤청 장로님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장로님을 비롯해서 네 분의 장로님이 심할 정도로 교회가 많이 부흥이 되셨다고 합니다. 그때 목사님들의 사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자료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혜산진 장로교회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 혜산진 성결교회가 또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유관지 목사님의 책 북중 접경 기도하며 걷다라는 그곳에 보면 혜산진 성결교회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에 열린 부흥회에서 신유의 기적이 일어나서 안복금이라는 시각장애인 분이 눈을 뜨는 일이 일어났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교회가 새 성전을 천구백삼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봉헌을 하는데요. 일제강점기 말에 이제 성결교가 이제 강제 해산을 당할 때 혜산진 성결교회도 폐쇄가 되고요. 해방 후에 전기찬 목사님이 부임해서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엄청 힘을 쓰셨다고 합니다. 전 목사님은 함경남도 북청 출신이십니다. 근데 이제 간도에서 명월구에서 목회를 하셨고요. 국내에 들어와서는 삼수군 간흥면 개운성리에 있는 개운성 성결교회를 담임했습니다. 전기찬 목사님은 혜산진 성결교회를 담임하던 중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에 공산정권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시게 됩니다. 량강도 지역에 있는 혜산진 교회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선진들이 얼마나 많은 헌신과 노력을 했는지, 저, 제가 그곳에서 태어났지만 알지 못했던 많은 정보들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저의 사명을 깊이 있게 깨달았습니다. 대한민국에 들어온 삼만 사천 명의 탈북민들 중 목회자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은 약 백여 명이 됩니다. 하나님이 탈북민 목회자들을 부르신 것은 잘 준비돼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저 북한 땅으로 돌려보내실 터인데, 그때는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주님과 친밀해지면서 북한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섬겨야 될지 미리 이곳에서 준비하며 배우는 그런 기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통일이 됐을 때 하나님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일마중물티비의 송혜연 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